코로나십구 확산세는 여전하지만 도내 대부분의 대학은 이달부터 대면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대면 수업을 받지 못하는 학생들이 늘면서 대학마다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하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학기부터 전면 대면 수업을 기조로 개강한 강원대학교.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세 속에 하루에 백 명이 넘는 학생이 확진돼 격리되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확진된 학생이 전교생의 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대면 수업 수강이 어려운 학생들은 공결 처리가 가능하지만 당장 학점 관리가 걱정입니다. 격리 학생을 위한 학업 보완 수준도 수업마다 다릅니다.
코로나 걸려가지고 집에 있는 상황이라 그리고 또 교수님들마다 대책으로 내놓으신 방안들이 또 다르기도 하고 시험 보는데 걱정이 많이 돼요.
확진 학생이 급증하자 강원대학교는 대규모 대면 강의는 비대면으로 전환하는 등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확진자가 전교생의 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모든 수업을 비대면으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확진 학생에 대한 대학교의 대응도 각기 다릅니다. 강원대학교에는 확진된 기숙사 학생 오십여 명이 일주일간 머물 수 있는 임시시설이 있습니다. 한림대학교도 백여 명 규모의 임시시설이 있지만 확진 학생은 하루밖에 머물 수 없습니다.
주택으로 가야 한다는데 확진이 돼서 제 데려갈 사람도 없는 상황이고 가족들이 다 바쁘다 보니 그럼 저는 정말 갈 데가 없는 상황이더라고요.
확진 학생에 대한 학교 측의 관리와 수업권 보장에 대한 학생들의 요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면 수업 확대에 따른 수업권 보장 그리고 대학 생활권 보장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대응할 계획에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 속에 대면 수업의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까지 제기되면서 대학마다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